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나라가 어지러울 때 유일하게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모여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대한민국을 고쳐주리라. 하나님께서 부족하지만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영접기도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습니다. 영접기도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손 한번 올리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아멘 하세요. 구원받음을 축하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